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어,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입니다. 한 절만 어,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네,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어, 저번 주를 끝으로 이제 요한일서 어, 이 말씀을 다 함께 나누는 시간을 이제 가졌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요한일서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요한일서가 오늘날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가 어, 무엇인지를 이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는 자들인데 그 세상을 이기는 그 승리는요, 바로 우리의 믿음으로부터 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어, 요한일서라는 이 성경은요, 이 믿음에 대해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어, 전체적으로, 어, 전체적인 그 성경에서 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요한일서 전체적인 이 부분을 이 세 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이제 함께 이 말씀을 정리하고 이제 다음 어, 이 말씀을 어, 보려고 합니다. 어, 요한일서 말씀을 보면서 또 묵상하면서 저는 우리 이 고잔교회가, 고잔제일교회가 참 이 요한일서 이 말씀과 참 인연이 깊은 어, 성경의 말씀이구나라는 것을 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그 이유는요, 이 세 가지의 키워드가, 이 중심 단어가요, 저희 교회와 아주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카페 이름이 무엇이죠?
빛과 사랑.
빛과 사랑이죠. 요한일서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정리해보자면요, 전반부에서는 하나님은 빛이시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고요.
아멘.
이제 후반절에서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아주 연관이 깊죠. 근데 또 한 가지 어, 마지막 세 번째 키워드는요, 저희 식당과 또 연관이 있습니다. 저희 식당 이름이 무엇으로 되어 있죠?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아죠. 교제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키워드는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아멘. 아멘.
그럼 그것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세 번째 키워드 바로 하나님과의 그 깊은 교제 가운데서 나옵니다 라는 것으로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멘.
오늘 이 키워드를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요한일서 일 장 오 절 말씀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여기서 말하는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예수님께로부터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아멘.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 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도 요한은 하나님을 빛으로 어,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그냥 사도 요한이 얘기한 내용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아멘.
이 표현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요, 우리 모두에게 깊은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하나님이 빛이시다라는 것은 꼭 하나님만이 완전히 거룩하시며 그분 안에는 이제 죄나 불의, 우리 인간처럼 거짓이 없는 완전한 분이시라는 것이죠.
아멘.
이 세상의 수많은 것들이 자신을 빛으로 소개합니다. 나를 따라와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정작 따라가 봤는데 그 안에는 빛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만족함이 없죠. 그런데 자신이 빛이라고 어, 계속해서 우리의 관심을 끄는 것이 세상의 그 많은 것들 아닙니까? 하지만 완전한 그 빛 대신 하나님을 대체할 수 없죠. 이 세상의 것들은 그저 하나님을 모방할 뿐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 이 세상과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가 온전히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참빛 되신다는 것을 이제 요한일서에서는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라는 말씀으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참된 빛을 누구에게 맡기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기셨죠.
아멘. 아멘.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그렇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그 참빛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고 우리는 그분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 교제 가운데 우리의 어둠과 죄는 이제 빛으로 물들어지게 됩니다. 더 이상 그 우리 안에 있는 그 어둠과 죄악이 더 이상 우리 안에서 점점 영향력을 잃게 된다는 것이죠. 여기서 근데 우리가 분명히 해야 될 것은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드러내시는 그 목적이 우리 안에 있는 그 어둠과 죄악을 비추시는 그 빛이 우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그 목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다시 온전히 회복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빛 가운데 비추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수치심에 무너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그분이 우리가 넘어지는 것을 원하시겠습니까? 또한 우리가 정죄에 빠져서 죄의 유혹에 허우적거리는 것을 원치 않으시죠.
오히려 우리의, 우리의 그 죄를 빛으로 드러내시는 이유는요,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빛으로 비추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하기, 어, 회복시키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아멘.
나는 죄인이고 또 나의 삶을 돌아봤을 때, 또 나의 삶을 봤을 때 우리 안에 선하다고 할 것이 없으니까 우리가 주님 없이는 온전히 살아갈 수 없는 존재, 존재임을 우리가 날마다 깨닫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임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처럼 죄로 인해 깨어진 그 관계를 다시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회복시키는 것이 바로 빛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그 거룩한 빛으로 초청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리고 또 레위기 말씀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저희 나사렛 교단의 또 핵심 말씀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그 말씀이 바로 이 빛의 초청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은 우리 안에 연약함이나 또 실패 또한 우리가 계속해서 지는 그 옛 습관에 따른 그 죄의 모습을 따라 살아가지 말고 이제 그저 빛 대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라는 초청입니다. 하지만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시선을 빛에서 돌리려고 하죠. 그는 우리의 연약함과 죄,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가 반복해서 짓는 그 실패를 자꾸 떠올리게 합니다. 너는 변하지 않아. 너의 회개는 그래서 다 소용이 없고, 너 어차피 또 넘어질 거잖아. 너 어차피 또 죄 지을 거잖아. 계속해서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죠. 그래서 자꾸만 빛 대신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게 만듭니다. 제가 학생부를 오래 섬겼었는데요. 다른 교회에서요. 근데 그때 그 당시에 어떤 학생이 고등학생, 고등학생이요. 저에게 그런 상담을 요청하더라고요. 어, 이렇게 저한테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전도사님, 어차피 또 죄를 지을 텐데 왜 제가 회개를 해야 하나요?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눈물 흘리고 회개하고, 근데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제가 죄를 짓고 그 삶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저의 모습을 보면 와, 제가 회개하는 게 너무 무의미하게 느껴져요. 그 이 고등학생의 고백을 듣는데요. 그 당시에 딱 말문이 막히더라고요. 그 당시 저도 같은 문제로 참 마음에 큰 부담감이 있었거든요. 전도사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 길을 가겠다고 결심하고 이 자리에 왔는데도 계속해서 습관적으로 짓는 그런 죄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넘어지는 그 우리의 연약함이 있지 않습니까? 한 주간 아이들에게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자 그렇게 말씀하며 기도하며 그들을 이제 한 주간 동안 파송하며 그렇게 사역을 했지만 정작 저의 삶은 그 당시에 그렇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사실 우리 모두의 고백 아닙니까?
아멘.
우리의 모습은 참 연약합니다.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후회하고 또 같은 그 죄에 걸려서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참 한탄할 때도 있고 참 낙심할 때도 있고 그 정죄감에 빠질 때도 있죠. 근데 성경은요, 이런 인간의 모습을 숨기지 않습니다. 인간은 아름다운 존재야, 사랑받을 만한 존재야 라고만 얘기하지 않고요. 우리 인간의 모습을 너무나 과감 없이 얘기하죠. 개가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처럼 죄로 다시 돌아오는, 그것이 인간의 본성이라고 잠언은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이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더라고요. 그 정죄감에 빠져있는 저에게 하나님께서 빛이 되십니다 라는 이 말씀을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유는요, 그분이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기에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집중하기보다 우리의 죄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기보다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빛을 바라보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모든 사람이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신을 바라보면 절망이지만 이제 빛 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소망이 생기죠.
아멘.
내 안에는 절망만이 가득하고 죄악만이 가득하지만 저 빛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저 빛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오늘 하루도 그렇게 내디디며 살아갈 때 이제 그 뒤를 돌아봤을 때 어떻습니까? 와! 내가 빛을 바라보며 살아갔더니 내 죄악이 보이지 않았네. 내 연약함이 보이지 않았네. 그런 고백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빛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그 힘과 용기를 얻게 되는구나.
아멘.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한시라도 내가 할 수 없으니 그 일 분 일 초라도 우리가 잠시 빛에서 눈을 돌리면 그 어둠 안에 우리가 또 살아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나에게 능력이 없으니 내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그 고백만이 우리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처럼 하나님의 참빛 앞에서는 우리의 모든 죄가 드러나지만 동시에 우리의 그 죄는요, 정죄의 근거가 아니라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아멘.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대면하고 그분 앞에 설 수 있는 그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 빛이 우리의 어둠을 이제 몰아내게 될 것입니다. 그 빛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는 이상 이제 우리 마음 가운데 어둠이 있을 수 없겠죠.
그때 더 이상 죄가 우리를 묶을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죄가 우리에게 정죄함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이제 참 자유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런 나도 살리신 하나님, 괴수와 같은 나에게 그 은혜를 베푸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없이는 제가 한순간도 온전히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나와 늘 동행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런 고백을 이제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빛 가운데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분을 바라보는 삶, 그 빛 안에 거하는 삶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은혜이고 가장 큰, 어, 또 참된 그 자유가 찾아오는 길인 줄 어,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어둠을 피하며 숨어 사는 자들이 아니라요, 빛을 비추며 사는 자들이어야 됩니다.
아멘.
곧 빛의 자녀로 우리가 부름받지 않았습니까?
아멘.
그런 자들이라는 것이죠. 세상은 여전히 죄와 어둠 가운데 있지만 바로 그 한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그 빛을 드러내는 이제 통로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빛을요 이제 우리에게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빛을 맡기셨는데 이제 그 빛을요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그 삶의 현장 곳곳에서 그 빛을 비추며 살아가는 존재들이 되라는 것이죠.
아멘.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빛이 세상에 왔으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였으니. 세상은 여전히 자신의 죄가 드러날까 봐요. 그 두려움, 그 어둠 속에만 머무려고 합니다. 그 빛을 싫어하죠. 자신의 그 어둠을 밝히 비추는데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빛의 자녀들은 그 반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이제 숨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연약함이 우리의 능력이 되는 것이죠. 그 연약함 속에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으로 날마다 자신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완전해서가 아니라요. 그것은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빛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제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의 그 사랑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빛의 자녀들의 그 삶의 옷이 바로 사랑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빛의 자녀들에게 어울리는 그 삶의 모습과 방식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베푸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이 어둠을 선택할수록 이제 우리 빛의 자녀들은 더욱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요, 비판하거나 정죄하거나 우리를 뽐내거나 우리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만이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멘.
예전에도 그랬지만 오늘날 어, 더욱 심화되고 있는 이런 사회적 그런 모습들은요, 이제 더 막 서로 손가락질하고 진영 싸움하고 누가 맞냐 누가 틀리냐, 비방과 비판의 시대가 바로 오늘날의 이런 모습들 아닙니까? 이런 모습들이 더 심화되어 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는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오직 너의 하나님만을 사랑해라.
아멘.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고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아멘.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계명입니다.
아멘.
이 말씀은 단순한 그런 윤리적인 도덕적인 명령이 아니라요, 빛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한 우리의 근본적인 삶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아멘.
그 빛은 바로 사랑으로 이 땅 가운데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을 이제 세상에 흘려보낼 때 우리는 진정으로 이제 빛의 자녀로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이 사랑을 계속해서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안에는 사랑할 힘이 없습니다. 그렇죠?
아멘. 아버지.
상처받는 그런 마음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들, 이해할 수 없는 그 사람들 속에서 우리는 종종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가 운전만 하더라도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어떤 차가 갑자기 내 앞을 갑자기 끼어들었을 때, 깜빡이도 켜지 않았는데 갑자기 들어왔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사랑이 금방 식어져 버리지 않습니까? 마가복음에서는 인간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을 이렇게 나열합니다. 악한 생각, 음란, 도둑질과 살인, 간음과 탐욕, 악의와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들이 다 인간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이런 악한 것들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 인간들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그 교제, 코이노니아, 그 가운데 거할 때요, 우리는 단순히 하나님의 사랑을 그저 배우는 것, 그냥 듣는 것을 넘어서 이제 그분의 사랑 자체로 채워지는 그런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나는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지만, 남들에게 그 사랑을 베풀 수 없는 사람이지만, 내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으셨습니까?
아멘.
그분의 사랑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셨기 때문에 이제 나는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는 그 비결은요, 우리 안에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채워져 있느냐에 이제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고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그분을 우리 안에 받아들이는지에 따라서 그 사랑을 이제 우리가 전할 수도 있고 베풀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그 교제 가운데, 코이노니아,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그 교제 가운데, 그 코이노니아라는 의미 기억하시죠? 부부간의 그 친밀한 그 교제, 얼마나 그 부부간의 그 교제가 아름답고 얼마나 가깝습니까? 그 가까운 것만큼 우리가 하나님과 그런 교제를 하라는 것이죠.
아멘.
그 교, 그런 교제 가운데 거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비밀이 있습니까? 어떠한 속임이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 다 아는 그런 교제가 우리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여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교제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세상 가운데 우리가 흔들릴지라도 또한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날 힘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오히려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비추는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아멘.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요한이 전하고자 한 메시지는요, 분명합니다. 오늘 말씀이 얘기해주고 있는 이 요한 일서 전체가 말해주고 있는 말씀은 분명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어둠과 죄로 가득하지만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이미 그 어둠을 이기는 존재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길 것이다 라가 아니라요, 이겼느니라 이미 정확하게 도장을 찍으셨다는 것이죠.
아멘. 아멘.
이긴다는 것은요, 세상과 싸워서 간신히 버틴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아둥바둥 그런다는 의미가 아니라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를 보장받았다는 것이죠.
아멘.
이 승리는 우리의 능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빛이신 하나님, 그 사랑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과의 그 교제 안에서 그 거하는 믿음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그 이유는요, 우리가 강해서가 아닙니다. 빛이신 하나님께서 어둠을 몰아내셨기 때문이죠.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가 선해서가 아닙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의지가 강해서가 아닙니다. 그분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교제 안에서 우리의 믿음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도 빛 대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눈, 그리고 사랑을 선택하는 우리의 그 마음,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잃지 않는 그 삶입니다.
아멘.
때로는 넘어지고 흔들릴지라도 그 믿음을 놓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은 다시 일어날 그 힘을 더해 주십니다.
아멘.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도 이제 빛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사랑이 식어져가는 이 시대 속에서도 우리는 이제 끝까지 그 사랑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된다는 것이죠. 혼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하나님과의 그 교제 안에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울 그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의 믿음의 삶입니다.
아멘.
세상을 이기는 그 믿음의 여정이죠. 그러므로 오늘도 이 믿음을 붙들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빛이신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아멘.
사랑이신 그 하나님을 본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과의 그 교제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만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그러할 때 우리의 인생은 어떠한 어둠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그 빛 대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참된 믿음의 길을 다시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님은 빛이시며 그 안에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심을 고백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나 우리는 종종 그 빛을 외면하고 어둠 속에만 머무르며 살았습니다. 우리 연약함과 죄를 숨기려 했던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이제는 빛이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그 빛 가운데 거하는 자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세상은 여전히 어둠을 사랑하지만 우리를 빛의 자녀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나게 하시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정죄하는 입술이 아니라 이해하고 품어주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안에 날마다 부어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또한 예배와 말씀, 기도와 찬양 속에서 날마다 주님과 늘 동행하며 교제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하셨사오니 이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빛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믿음, 사랑으로 세상을 품는 그 믿음, 주님과의 그 교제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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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각자의 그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뜻과 계획을 발견하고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돌아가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지켜보아여 주시고 우리의 유일한, 유일한 그 빛 되시고 사랑 되시고 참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늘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